작년 연말 큰 폭의 조정을 겪었던 디지털 자산 시장이 반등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국세청의 디지털 자산 과세 연기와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 기대감 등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일 비티씨당 구만 팔천 달러로 회복되었고 이더리움 칠 점 팔 퍼센트, 리플 십 점 일오 퍼센트, 솔라나 십이 점 일육 퍼센트, 도지코인 이십이 퍼센트 등 주요 알트코인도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아이알에스가 가상자산 관련 과세 규정을 내년으로 연기한 소식은 투자 심리 개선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기관 투자자 복귀도 상승세를 가속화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는 하루 만에 약 구억 달러가 유입되었고 이더리움도 오천팔백구십만 달러의 자금 유입을 기록하며 주간 기준 자금 순유입으로 마감했다. 시장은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에 따른 정책 변화 기대감이 디지털 자산 가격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끌 것으로 보고 있으며 특히 리플은 일본 금융기관과 협업 루머로 주목받으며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했다. 일본 금융기업 에스비아이 홀딩스의 기타오 요시타 회장이 일본 은행의 팔십 퍼센트가 리플을 사용할 것이라고 말했다는 보도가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지만 이는 공식 확인되지 않은 상태이다. 에스비아이와 리플랩스는 협업 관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에스비아이는 리플랩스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만 일본 은행의 리플 사용 여부는 미확인된 상황이다. 이러한 소식은 시장에서 호재로 받아들여졌고 십억 개의 리플 토큰 언락 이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며 가격 상승이 가속화되었다. 다만 트럼프 행정부의 공식 출범 전까지는 미국 주요 경제지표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 등 외부 요인으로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강동현 코빗 연구원은 경제지표가 부진할 경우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디지털 자산 시장이 반등할 수 있지만 매파적 신호가 유지되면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